네, 상용로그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. 상용로그, 상용로그에 대한 문제고요. 얘는 로그 오 나누, 나누기 육이니까 얘는 로그 오 빼기 로그 육이라고 써줘도, 써줘도 되겠네요. 근데 이 로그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죠? 왜냐하면 로그 오가 로그 이분의 십이니까요. 로그 십은 일이죠? 이는 로그 이니까요. 네, 그래서 로그 오가 이거라는 거 알아야 푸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네, 그래서 그대로 적어주면 일 마이너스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육이죠. 네, 로그 육은 육 안에 이 곱하기 삼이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일 마이너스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삼이 될 겁니다. 마이너스, 마이너스 분배하실 때 조심하시고요. 여기 안에 이 곱하기 삼이 있는 거니까요. 네, 그러면 음, 얘는 일 마이너스 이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삼인데 여기서 보시면 로그 이가 영 점 삼구, 로그 삼이 영 점 사팔이라고 주어졌습니다. 그러면 얘는 영 점 삼이라고 했고요. 얘는 영 점 사팔이래요. 그러면 얘는 이를 곱했으니까 어, 영 점 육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영 점 육 마이너스 영 점 사팔을 해주면 정답인데 이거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이 되겠네요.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이라고 답 적어주셔야 됩니다.